음. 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과 성도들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우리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잠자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모든 성도들의 부활의 첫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구약시대에 초실절에서 온 단어인데요. 유월절 다음 날이 안식일이고 그 다음 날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요, 이 유월절 다음, 다음 날이 초실절이었는데, 이 초실절은 이스라엘 전역에서 보리 농사를 하는데 보리의 첫 단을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이 제물로 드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농사를 두 가지를 하잖아요. 보리 농사, 밀 농사를 하는데 밀보다 보리가 먼저 이 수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유월절 다음 다음 날이 초실절인데 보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절기예요. 그래서 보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무엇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유월절 다음 다음 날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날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리고 삼 일 만에, 즉 유월절 다음 날이 안식일이고 그 다음 날 주일 새벽에 예수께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구약시대 초실절에 성전에서 제사장이 보리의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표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첫 열매를, 부활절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상징하는 초실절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또한 어떠한 의미가 있겠습니까?
나머지 모든 보리들도 이제 곧 다 익어서 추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리키는 전조였어요. 전조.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그분이 시간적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하는 것은 그의 부활이 우리 부활의 전조요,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 장차 부활하게 될 것을 가리키는 보증이라는 거예요. 보증. 이것이 바로 첫 열매의 의미입니다. 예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이 우리 부활의 전조요, 우리 부활의 보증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요, 반드시 부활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이 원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아담의 죄와 또 본인이 지은 자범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 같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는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부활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 생명을 얻는 모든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인 거예요. 아담 안에서는 전 인류가 타락하여 사망에 이르게 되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모든 사람이 부활 생명을 얻는데, 여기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모든 사람. 그런데 사실 모든 사람이 부활하기는 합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 믿는 자도 부활하고 믿지 않는 자도 사실은 다 부활해요. 몸의 부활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자는 몸이 부활하여서 그 영과 몸이 재결합하여 영원한 형벌, 즉 지옥 불못에 떨어지게 되니 이것이 둘째 사망인 거예요. 그래서 지옥의 형벌은 육신과 영혼이 함께 지옥 불못에 떨어지게 되니 이 지옥의 불못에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의 부활은 어떤 것입니까? 몸과 영혼이 재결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새 예루살렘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이와 같이 부활하는데 믿는 성도의 부활은 어떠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 뿐이로되. 여러분들, 우리가 밀에 씨앗을 뿌립니다. 그러면은 그 밀의 씨앗이 썩어져서 전혀 다른 형체로 나오게 되는데 그야말로 밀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옥수수를, 옥수수 씨앗을 땅에 심게 되면요, 그 옥수수 씨앗이 썩어져서 다른 형체가 나오게 되는데 전혀 새로운 옥수수가, 옥수수 대가 나오고 옥수수 열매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삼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이것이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이와 같은 원리로 이와 같은 계획 안에서 하나님께서 다 설계하셨다는 거예요. 놀랍죠? 그런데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다는 거예요. 죽은 자의 부활도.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아요. 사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여러분들, 우리의 몸이 죽게 되면 이 몸 그대로 다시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밀의 씨앗을 심었을 때 전혀 다른 형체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몸이 죽게 되면 이 몸 그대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몸으로 부활하게 됩니까? 분명히 우리의 몸은 썩을 몸인데, 죽을 몸인데, 이 썩을 몸을 심게 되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썩는다는 것은 죽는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몸은 분명히 죽는 몸인데 이 죽는 몸을 심게 될 때 전혀 새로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는데, 우리가 새롭게 부활하게 되는 우리의 몸은 죽지 않는 몸이라는 거예요. 사십삼 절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부활은 전혀 새로운 부활인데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게 된다. 예수께서 재림하시면 우리와 우리가 그와 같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그렇게 부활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또 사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다시는 아프지도 않고 병들지 않는 강한 몸으로 부활하게 되고, 사십사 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도 있느니라. 우리의 몸을 땅에 심게 되면, 즉 우리가 죽게 되면 전혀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데, 그 몸은 단순한 육신의 몸이 아니라 신령한 몸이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어떤 몸이었습니까? 공간을 이동한 몸분들이 다 닫혔는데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이후에 너무 무서워서 다 문을 닫고 꽁꽁 숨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평안할지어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몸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몸이에요. 우리의 몸은 지금 다 시간의 제약 안에 있고 공간의 제약 안에 있잖아요. 그런데 새롭게 부활하게 되는 우리의 몸은 신령한 몸인데 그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러한 몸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은 전혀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왜 우리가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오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가 없다. 우리가 이 몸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뜻이에요.
썩는 것, 죽을 몸이잖아요. 죽을 몸. 죽을 몸을 가지고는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기 위하여 전혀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데, 다시는 죽지 아니하는 몸이요, 아프지 아니하는 몸이요, 병들지 아니하는 몸이요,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몸이요, 예수님처럼 신령한 몸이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전혀 새로운 하늘에 속한 형체가 되어서, 땅에 속한 형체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형체가 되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어받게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성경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기업이라고 하는 말이 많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기업이라고 하는 뜻이 무엇일까요? 기업이라고 하는 뜻. 그건 조상이 물려준 재산이요, 소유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으로부터 기업을 물려받게 되는데 그 조상이 물려준 재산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재산은 바로 땅이요, 바로 땅인 거야, 땅. 그 땅에서 무엇을 하게 됩니까? 그 땅에서 집을 짓고 살게 되고, 그 땅을 갈아서 양식을 먹게 되고, 그 땅 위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이제는 이 땅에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집이 있어서 우리가 그곳에서 살고, 우리의 집이 어디입니까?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옛날에 성경은요, 천당, 당자가 집당자예요. 하늘에 우리의 집이 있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우리의 집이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한 새 예루살렘이에요. 거룩한 새 예루살렘. 그곳에서 우리 주님과 연합되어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터전이에요. 그곳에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데 무엇을 먹고 마십니까? 우리가 일구지 아니한 것들을 먹고 마시는데 생명수 강이 있어서 생명수 물을 마시며, 생명수 강가에 생명나무가 있어서 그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사니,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오십 절에 보니까 유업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유업은 유산이라는 말과 비슷한 의미죠. 유산은 부모가 죽어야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신령한 몸으로서 유업으로 받게 되는데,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는 것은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유업으로 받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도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소망하셔야 돼요. 그분의 부활이 우리 부활의 보증이에요. 우리는 전혀 신령한 몸으로 하늘에 속한 형체로 부활하게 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상속받아서 그곳에서 우리가 거하며 그곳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이 모든 것이 유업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오게 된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를 오늘 새벽에도 묵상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 앞에 돌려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부활의 첫 열매여서 믿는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보증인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몸의 부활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령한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썩지 아니하는 몸으로, 강한 몸으로 부활하게, 부활하게 될 것을 믿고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에 속한 형체가 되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게 될 것을 믿사오니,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유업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어지게 된 것을 믿습니다. 주 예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의 눈으로 소망하며 그 나라를 사모하며 그 나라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